오늘 우리의 삶에 만나러 주시는 귀한 본문이죠. 신명기 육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십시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걸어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비간에 붙여 표로 삼고, 다 같이요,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우상과 우리 신앙 차이점. 그 원래 옛날에 우리 그 뭐죠? 동네 가면 이렇게 큰 나무, 성황당 같은 데 앞에 가면 큰 나무 있잖아요. 거기 보면 돌을 쌓아놓고, 옛날에 우리 예전에 우리 선조들은 거기다가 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렇게 빌었잖아요. 그죠? 예. 신령님, 예? 뭐 삼신 할머니, 예? 뭐 찾을 거 다 찾아가면서 아 하늘님 막 이렇게 하면서 예, 우리에게 복을 달라고, 우리 며느리 아들 좀 점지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빌었어요. 이게 원래 예, 멀쩡한 소나무였단 말이에요. 응? 그 괜찮은 나무인데 사람들이 와가지고 거기다 돌 쌓아놓고 말이요, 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니까 그 나무가 그걸 비는데 이뤄줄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무가 얼마나 속이 탔겠어. 그래서 그 나무가 고목나무가 됐다고 하는 <laughs> 그런 말씀을 제가 여러분께 드리면서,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자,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슨 차이가 있느냐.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것은 헌신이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내 욕심과 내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서 비는 거예요. 이게 우상이에요. 우상이 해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비슷해요. 어떤 꿈이 있고 뜻이 있고 이루어지는 소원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냥 빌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계명을 따라 살게 되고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에는 헌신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신앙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그런 삶에 대한 어떤 훈련이나 양육이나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상은 일방적으로 내 욕심껏 가가지고 그냥 비는 거예요. 오늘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냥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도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할 일은 하나도 지키지 않으면서 그냥 물 떠놓고 비는 식으로 일주일 내내 그냥 세상에서 살다가 주일날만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어? 이거 뭐 헌금 이런 거 이렇게 그저 마치 우상에게 이렇게 하듯이 드리면서 전혀 헌신이나 말씀대로 사는 삶이나 이런 거 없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게 우상을 섬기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일 절에 보니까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경외하며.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경외가 없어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며, 그죠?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나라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은 들으라 그러면서 이게 그 유명한 쉐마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그 말씀을 행하게 되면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자손들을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게 우리의 의무이고 책무이고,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냥 말씀대로 살지도 아니하고 일방적으로 와가지고 내 욕심과 내 야망과 이걸 성취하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참 신앙이 뭐냐? 하나님을 참 사랑하는 게 뭐냐? 우상은요, 그 우상 어? 돌 쌓아놓고 비는 그 성황당 그 고목나무 사랑 안 해요.
그냥 내가 필요하면 가서 물 떠놓고 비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앙은 뭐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도 나오겠지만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사랑하라. 아멘이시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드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worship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좋은 제품일수록, 좋은 물건일수록 매뉴얼이 있어요. 그냥 만들지 않아요. 그죠? 반드시 그 사용 설명서가 있단 말이에요. 그대로 사용해야 그 제품을 기능을 백 퍼센트 발휘하게 되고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듯이 여러분, 우리 사람이 보통 존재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이미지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냥 만들었느냐? 여러분같이 최상의 걸작품, 최고의 존재, 이걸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냥, 그냥 만들어 놓고 던져놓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라이프를 설계하시고 계획하시고 다 하나님의 timetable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시간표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매뉴얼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 매뉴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지키고 준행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매뉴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에는 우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내가 어떻게 해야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지, 이게 이 안에 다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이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으라는 거예요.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매뉴얼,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 그랬어요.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계속 우리가 지금 이 율법을 강조하면서 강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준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사 절부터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요. 사 절 오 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자, 여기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하나님 먼저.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 먼저.
크게 하셔야죠. 하나님 먼저. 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항상 우선순위는 뭐냐면 하나님 먼저예요. 하나님 먼저. 네? 여러분, 일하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가 얼마나 중요해요. 같은 일을 하더라도 순서를 잘 매겨가지고 priority가 있잖아요. Priority. 우선순위가 있단 말이에요. 어떤 일을 먼저 하고 어떤 일을 나중에 하고 중요한 일을 구분해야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그래서 이걸 미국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God first예요. 항상 하나님 먼저. 지금까지 제가 가만히 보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안 되는 걸 본 적이 없어. 본 적이 없어. 항상 하나님 먼저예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새벽 기도의 동지 여러분, 항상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먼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얼마나 먼저냐? 마음을 다해야 되고 뜻을 다해야 되고 힘을 다해야 돼요. 세상 일을 막 그냥 그렇게 열심히 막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있느냐 돌이켜봐야 돼요. 응? 마음도 다하고 내 뜻도 다하고 힘도 다하고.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인생 그냥 하나님 위해 살라는 거예요. 응? 여러분, 항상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될 때, 예? 그래서 예, 그 하나님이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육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은 예, 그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순종하라 그 얘기예요. 예? 자, 우리 육 절 한번 읽으세요. 육 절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어디에 새겨요? 마음에 새겨라 그랬어요. 머리로만 듣고 지나가는 게 아니고 마음에 새기자. 그리고 칠 절에 보니 이게 이제 쉐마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자녀에게.
때이든지 누웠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그렇죠? 우리만 이걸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뭐 설명도 필요 없는 말씀이에요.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걸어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해야 된다는 거예요. 돌이켜 보십시다. 오늘 저를 보면서 여러분 모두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 이렇게 가르치고, 응? 길을 갈 때든지 누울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있느냐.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라는 거잖아요. 아멘. 예, 늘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생각하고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그래서 새벽에 들은 이 말씀을 여러분 하루 종일 묵상하고 이걸 적용하고 깨닫고 그럴 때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 팔 절 보십시다. 팔 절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묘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자, 따라하십시다. 오직 말씀.
크게 하셔야 돼요. 오직 말씀. 예, 그래요. 이방 종교에서는 신을 두려워해가지고 제물을 바침으로써 신과 좋은 관계를 맺는 거예요. 예? 제물을 바치고 옛날에 뭐 심지어는 아이들까지 바치고 그런 우상 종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냐? 그런 관계가 아니고 사랑의 관계란 말이에요. 사랑. 응? 하나님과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치고 강론하고 몸과 집 어디에 있게 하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렇죠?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음. 이방 종교에서처럼 그냥 디립다 그냥 많은 물건을 막 뭘 희생하고 바치고 그런 걸 요구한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 거. 그걸 보고 하나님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가를 하나님이 보신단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돼요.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면 필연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순종이에요. 순종. 한번 따라 하십시다. 순종. 예. 이 말씀은 우리는 인간은 육적인 본능을 가졌기 때문에 항상 이 본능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갈등이 있단 말이에요. 갈등이. 아, 몸은 피곤한데, 몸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생각대로 가려고 그러는데 자꾸 우리 속에는 이 성령님이 말씀대로 살아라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소욕은 자꾸 우리 본능을 따라 살려고 그래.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순종이래요. 순종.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지고 그러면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그런 결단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장구하게 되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쉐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어려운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를 피곤하게 하려고? 그냥 우리를 어렵게 하려고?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말씀을 지키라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대로 지키면 복을 받는데 우리 육체의 소욕을 따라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본능대로 살게 되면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보시느냐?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는가를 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오늘 말씀에 있는 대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이 바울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의 삶을 위해서 이 새벽에 먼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말씀을 따라 지으시고 우리에게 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들으라 이스라엘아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 우리의 마음의 귀를 열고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하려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면 바로 거기에 원리가 있고 그 말씀대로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복을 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시사 하나님 오늘도 우리 바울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지켜주셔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주님을 더 알아야 됩니다. 더 알기 원하네. 깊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 성령이 성령이 스승 되셔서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의 교훈, 내 평생의 소원이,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시 영광에 둘려 있도다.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 우리의 평생의 소원이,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할. 사절만 다시 해요. 예수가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 아멘. 내 평생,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기도하십시다. 내 평생의 소원은 주님을 더 알기 원하는 것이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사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의 평생의 소원, 오늘도 새벽 기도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사랑, 하나님 먼저. 그래서 오늘도 전 영역에서 하나님 먼저를 선언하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이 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의 가정 지켜달라고 담임 목사에게 하나님께서 영역을 갑절로 도와셔서 우리 바울교회를 세계적인 교회로 이끌고 나갈 수 있도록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 주길 바라고요. 우리 부교역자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중직자들 또 우리 모든 바울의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이제 선거가 마무리됐는데 이 나라가 분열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가 되도록, 이 백성들이 하나가 되도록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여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단잠에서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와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들려주시며 들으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게 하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는 기적의 씨앗들이 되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바울의 기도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사랑, 우리 하나님 사랑, 오늘도 내 평생의 소원 하나님 사랑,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울교회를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오늘도 우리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이 백성들을 성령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감동 감화하셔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바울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이 말씀을 늘 사랑하고 준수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말씀으로 응답받게 하시고 말씀이 양식이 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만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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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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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나를 씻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말씀만이 내게 양식입니다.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대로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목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원칙을 지키며 이 백성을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셔야 되겠나이다.
하나님, 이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백성들이 주님의 말씀에 붙잡혀 온전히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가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대로만 바로 서는 하나님, 우리 바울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교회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 교회를 목회해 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 교회에서 강같이 흘러넘치게 하시고 주여, 이 종에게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종을 붙잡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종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에레스가라마카리갈레스가라마카리갈레스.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붙잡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